오늘은 추운 겨울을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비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겨울은 차가운 날씨와 낮아진 면역력 때문에 감기나 피로를 겪기 쉬운 계절이죠. 하지만 몇 가지 습관만 잘 지켜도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을 보낼 수 있답니다. 1. 충분한 수면. 첫 번째 비법은 충분한 수면이에요. 겨울철에는 낮이 짧아지고 밤이 길어지면서 생체 리듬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성인은 하루 7, 8시간의 숙면을 취해야 면역력을 높이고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수 있어요. 자기 전 따뜻한 캐모마일 티나 우유를 한 잔 마셔보세요. 몸이 따뜻해지면서 잠이 잘 옵니다. 스마트폰 알람을 설정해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로 맞추고 적당한 습도를 유지하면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2. 균형 잡힌 식사와 비타민 섭취. 두 번째는 영양가 있는 식사를 챙기는 것입니다. 겨울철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이 특히 중요하죠. 생강차나 된장국 같은 따뜻한 음식과 함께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도 꾸준히 섭취하세요. 아침에는 따뜻한 죽이나 국물 요리를 추가하세요. 속을 든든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루에 감귤류 과일, 예를 들어 귤, 오렌지, 레몬을 최소 한두 개 이상 먹어주세요. 식사 후에는 따뜻한 생강꿀차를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로도 풀립니다. 3. 규칙적인 운동. 세 번째 비법은 바로 운동이에요. 추운 날씨 때문에 몸이 움츠러들기 쉽지만 가벼운 운동이라도 꾸준히 하면 혈액순환과 체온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가, 스트레칭 또는 30분 정도의 걷기 운동을 추천드려요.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영상을 따라 해보세요. 스쿼트나 플랭크 같은 간단한 동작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날씨가 맑은 날에는 햇빛을 받으며 산책하세요. 햇빛은 비타민 D를 합성하고 우울감을 줄여줍니다. 집안에서라도 제자리 걷기를 10분씩 하루 3번 실천해보세요. 몸이 금세 따뜻해질 거예요. 4. 실내 환경 관리. 네 번째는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겨울철 난방을 많이 하다 보면 공기가 건조해지기 쉬운데요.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널어두어 습도를 유지해주세요. 또 환기를 자주 해서 실내 공기를 신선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습기를 사용하되 매일 물을 교체하고 주기적으로 청소하세요. 실내 습도를 확인할 수 있는 습도계를 두고 40에서 60%로 유지해보세요. 하루 2번 아침과 오후에 창문을 열어 환기해보세요. 10분 정도로 충분합니다. 공기 정화를 위해 공기 정화 식물을 배치하거나 미니 공기청정기를 사용해보세요. 5. 긍정적인 마음가짐. 마지막 비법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추운 날씨와 바쁜 일상에 스트레스를 받기 쉽지만 웃고 즐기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건강에 정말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 앱을 활용해 짧은 시간이라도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보세요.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 영상통화로 이야기를 나누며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취미활동을 즐기세요. 좋아하는 책 읽기, 그림 그리기, 음악 감상 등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겨울을 건강하게 날 수 있는 평범하지만 유익한 5가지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방법을 실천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겨울 건강 비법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